혼자 임종을 준비하는 일본 할머니들, 고독사 넘어선 새로운 삶의 선택. 노후의 끝자락. 누구도 대신 걸어줄 수 없는 마지막 길을 혼자 준비하는 일본의 할머니들이 있습니다. 노후엔 혼자 살리라. 이 짧은 한마디가 일본 사회의 변화를 말해줍니다. 최근 일본 전역에서 육십 대와 칠십 대 여성들이 스스로 임종을 준비하며 새로운 주거지를 찾고 있습니다. 자식이 있어도 폐를 끼치고 싶지 않고 언젠가 남편과도 이별하게 될 것이란 생각이 그들을 움직입니다. 그들이 선택한 곳은 서비스 포함 고령자 주택. 민간 양로시설처럼 거액의 입주금이 필요 없고 월세와 관리비만 내면 자신에게 필요한 개호와 의료 서비스를 직접 고를 수 있습니다. 올봄 남편과 사별한 칠십팔 세 다나카 시즈코 씨도 자택을 매각하고 도쿄의 한 고령자 주택으로 이사했습니다. 매일 안부를 확인해주는 서비스가 있어 안심이 되고 무엇보다 부엌이 있어 혼자서도 내 식대로 살 수 있어 좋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공동생활을 강요하지 않고 익숙한 생활 리듬을 바꾸지 않아도 되는 점. 이것이 이 주택이 가진 가장 큰 매력입니다. 이런 선택은 이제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이천십일 년 등장 당시 팔천 채 남짓이던 서비스 포함 고령자 주택은 불과 십여 년 만에 십이만 채를 넘어섰습니다. 자식에게 간병을 맡기지 않고 마지막까지 자신답게 살고 싶다는 욕구가 그 성장을 이끕니다. 이 흐름의 배경에는 슈카츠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삶, 장례 절차와 유품 정리, 임종 계획까지 살아있는 동안 미리 정리해두는 일본 특유의 문화입니다. 최근 일본 경찰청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집에서 홀로 사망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은 약 오만 팔천 명. 이 가운데 상당수는 사망 후 일주일 이상 아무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이른바 고독사가 사회 문제로 떠오르면서 노인들 스스로가 남에게 짐이 되지 않겠다는 결심을 굳히게 된 것입니다. 도쿄 외곽의 한 주택 단지에서 혼자 사는 팔십칠 세 고하마 요코 씨도
언젠가 혼자 죽을 거라는 생각이 두렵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죠? 그래서 미리 준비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집안 곳곳에 응급 센서를 설치하고 정기적으로 자원봉사자들의 방문을 받습니다. 이런 준비는 단순히 두려움 때문만은 아닙니다. 삶을 스스로 마무리하겠다는 의지, 그리고 마지막까지 나답게 살겠다는 선택입니다. 사회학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일상 속 죽음의 연습은 고령자에게 스스로의 삶을 통제한다는 안정감을 줍니다. 죽음을 외면하기보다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남은 날들을 더 충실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일본 각지의 고령자 주택에는 혼자 사는 할머니들의 작은 부엌에서 저녁 밥 짓는 냄새가 은은히 퍼집니다. 그들은 스스로 식사를 준비하고 하루의 일과를 자신의 방식대로 마무리합니다. 혼자여도 괜찮다. 나의 마지막을 내가 정한다. 이 문장은 그들의 삶을 대변합니다. 자식들이 때때로 찾아와도 임종을 함께하진 못할 것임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담담히 웃으며 말합니다.
괜찮다. 내 인생이니까.
이제 일본 사회에서 죽음은 공포가 아닌 하나의 삶의 단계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임종을 준비하는 할머니들의 선택은 남은 시간을 더욱 단단하게 살아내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이야기는 늙음과 죽음을 앞둔 모든 세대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마지막을 어떻게 맞이하고 싶은가? 누군가의 짐이 되지 않으면서 끝까지 스스로를 지켜낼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조용하고도 강인한 물음이 지금 일본의 수많은 부엌 불빛 사이로 퍼져가고 있습니다.